좋았어. 너 이 녀석 예고 홈런이다. 이 자식 이거, 응? 네임드도 아닌 녀석이 이거 어디 말이야. 어? 나를 한 방에 죽여? 이 자식 이거, 응? 상구덕이 있지. 이걸, 이걸 잡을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에이씨. 사나이 자존심이 있으니까 불러서. 오케이. 이 복부를, 이 복부를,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아, 끝까지 아주. 야, 야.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여기서, 여기서 풀 하나 먹어주고. 오케이. 부르고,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뒤로 빼고, 다시 앞으로. 하나, 둘. 오케이. 여기서 스태미나 채워주고, 둘, 셋. 아, 잡혔다. 아, 잡히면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피하지? 오, 나이스, 나이스. 제가 조금 나, 저한테 얻어맞더니 약간 기세가 누그러든 것 같아요. 앞으로 굴르고, 앞으로 굴르면 다이. 그렇지. 아이씨, 기세가 누그러든 줄 알았는데 더, 더 화만 돋았잖아. 세상에나. 이렇게 화, 이렇게 화가 났을 줄이야. 이 친구. 아이씨, 이거 아무래도 여기 잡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쟤 잡아봤자 뭐 아이템 떨굴 것 같은데 지금 그 아이템 필요한 것 같지도 않고. 지금 최우선은, 아니야, 이걸 먹지 말고. 그렇지, 타이밍 좋았게. 그렇지. 여기서 한번 멈추는 거 방금 센서 좋았죠. 어? 멈추려고 한 건 아니고 잘못 눌러가지고 그렇게 된 거긴 한데. 아하, 이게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저 에스트병으로 피 한번 채워주는 거구나. 좋다, 좋다. 제가 지나가면 아무래도 이 여기 이 불을 따라서 가면 길이 나올 것 같아요. 이걸 따라서 이걸 따라서 갔을 때는 갔던 거는 불을 끈 것 같은데. 어휴, 야, 뭐야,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저씨, 아저씨, 왜 그래요? 아, 방심하고 있다가 한대 얻어맞았네? 아저씨, 뛰어서 오시네. 어휴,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아, 여기다. 찾았는데, 찾았는데, 불 끄는 거 찾았는데. 얘를 잡, 얘를 잡아야 되나? 아, 두 마리나 되는데? 이거, 야, 이거. 그래도 다행히 불 끄는 거 찾았어요.
좋았어. 저길 다시 내려가서, 내려가면 바로 불 끄는 게 있네요, 문이. 아, 그동안 뻘짓을 했어 내가. 아, 뻘짓을 했네요. <clears throat> 내려가다가 한번 멈춰주고 얘네들이 독 뿜을 때까지 스톱. 그렇지. 멈춰주고, 그렇지, 처리. 나이스. 깔끔. 무지하게 깔끔했죠. 아니 아니, 올라갈 건 아니고. 좋았어. 이제 이 길을 향해서 굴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다섯 번 굴러주고. 아, 쟤한테 걸리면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최대한 멀리 돌아서, 멀리 돌아서 가요. 살금살금. 어차피 뛰어가지도 못하지만 걸렸다. 걸린 것 같아. 아무래도 느낌이 걸린 것 같죠? 걸렸어? 걸렸어. 이 자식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물몸이잖아. 괜히 쫄았잖아. 어? 이거 물몸이었어, 씨. 아씨, 근데 내가 더 물몸이네. 와, 이거 미치겠네요. 이거 생각보, 생각처럼 빨리 움직여지지가 않으니까 가뜩이나 안 좋은 컨트롤인데 컨트롤이 <laughs> 더 안 좋아지네요. 오, 좋았어. 야, 힘을 내, 힘을 내. 할 수 있어. 이건 시작일 뿐이야. 여긴 시작일 뿐이야. 그렇지. 여기서 지금서 뭐, 아, 아, 이번에 실패했어. 아래, <laughs> 시점이 아래가 아니라 가지고, 아, 시점이 아래가 아니라서 너무 안일했어요, 지금은. 좋았어. 포션 빨고 간다. 아이템을 욕심내지 마. 지금 아이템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이템은 언제든지 먹을 수 있어. 그래, 저 구석에, 저 구석에 있는 아이템만 욕심내자. 저 정도는 괜찮아. 어? 그동안 열심히 했잖아? 이걸 먹기 위해서, 이 아이템을 위해서. 오! 오길 잘했다. 아, 일단, 어, 잠깐만. 여기 있을 땐 독이 안 걸리겠죠? 이름 없는 기사. 짱이다. 이거 짱 멋있다. 칠십 퍼센트 넘을래나? 아, 여기에 뭐 하나 장착하는 게 있네요. 이거 해야겠다. 잠깐만. 오, 중량은 육십일 퍼센트. 어, 잠시만요. 집에 손님이 와가지고 잠시만요.
<clears throat> 좋았어. 자, 요번에 저, 아, 이 피가 계속 달고 있잖아. 아이, 그래도 생각보다 피가 빨리 달진 않네요. 몰래 몰래 돌아가야지. 좋았어. 산책 온 기분으로. 아, 여기 날씨 좋다. 참 칙칙하고. 오, 여기 막, 어우, 참 맛있어 보이는 열매가 열렸네. 이런 거 먹으면은 즉사하겠다. 참. 아이, 좋아. 랄라랄라. 어, 저기 누구 계시나? 어우, 좋다. 어우, 좋다. 어우, 여기 동상이 참, 동상이지. 어, 행위예술 하시는 분인가 보네. 야, 이쁘다. 오케이. 좋았어. 허허실실 작전. 기가 막히게 성공했네요. 불을 끈다. 그럼 불이 하나 더 붙겠죠? 여기 불이 꺼지고 아래에 좋아. 그러면 문이 열리고 제 생각에는 저 문을 들어가면 네 번째 네임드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좋다. 여기도 무슨 아이템이 없나? 아씨, 아이템이 없나? 오! 오케이. 부수고 들어가서 이 자식! 넷! 다섯 방. 좋았어. 근데 이게 아까 연속 공격하면은 피가 찬다고 그, 그거 낀 건데 피가 전혀 안 차는 것 같아요. 오, 여기 아이템 또 엄청 많다. 이거, 이거 다 또 쇼핑을 하고 가야겠구만. 좋았어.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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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 어, 뭐가 뛰어오는데? 뭐가 뛰어오는데? 어우, 얘 손이 하나가 이름 없는 병사의 거대 소울. 아씨, 이게 나 죽이려고 쫓아오는구나. 저 나쁜 것들.
가자, 가자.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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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 좋았어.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위로 올라가 볼까? 위로? 못 올라가나? 이게 뭐야? 뭐 이 정도도 못 올라가? 오우씨. 이거 뭐야? 독두꺼비인가? 하나, 둘, 셋. 그렇지. 일단 독두꺼비 세 대 때리고. 와라. 너도 와, 임마. 여기서, 여기서 싸우자. 지상, 지상에서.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네 번 휘둘러서 독두꺼비 잡았어요. 개구리 왕눈이, 개구리 왕눈이. 삘리리, 개굴, 개굴, 삘리리리. 아씨. 다른 세계에 침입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이게 뭐지? 그, 세상에 이게 뭐야? 뭐 잘못 장착했다. <laughs> 침입했어. 이게 뭐예요? 나 왜 침입했지, 여기? 숲을 침범하는 자. 엠이엔지케이의 세계에 침입했습니다. <laughs> 아니, 여길 나 왜 침입했어? 이거 나가려면 어떻게 나가요? 아, 이거 못 나가나? 이게 뭐야? 왜 갑자기 나랑 상의도 없이 여길 침입을 했어? 돌아가라. 아니, 얘 어딨지? 얘 세계에 침입했으면 얘가 어디 있을 텐데? 아, 왜, 왜 침입했지? 이 저는 침입하는 게 이게 처음이에요. 이게 뭔지를 모르겠네? 이거 피브이피 하는 건가? 어우씨. 여기서 레벨업 해야 되나? 아니, 얘네는 못 죽이는데. 적을 찾아야지. 뭐야. 적을 찾아야 되는데 이 넓은 데서 적을 어떻게 찾죠? 아, 그 위에서 싸우는 건가 본데. 이 맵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뭐야? 나가는 방법도 없네. 이 세상에 이거. 이 괜히 쏘, 뭐, 뭐, 아이템만 떨구는 거 아닌가? 이 죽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하고. 아, 이거 아, 아까 아이템을 착용해서 그런가 봐요.
아니, 죽어야 되는데? 아까, 아, 친, 그 친구는 보이지도 않고 내가 침입한 한바탕 해볼라 그랬는데 이건 또 신선한 경험이네. 좋았어. 불러서 떨어지자. 엽! 아, 이게 자살을 해야 되는 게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 아우! 차! 죽었다. 이러면 저의 세계에서 다시 세상, 다시 살아나겠죠? 당신이 사망했습니다. 본래의 세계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갑자기 여기, 여기를, 여기를 왜 침입했지? 이게 왜 침입된 거죠, 도대체? 이게 문제인 것 같은데. 그쵸? 아, 이걸로 해야겠다. 이걸로 바꿔야지. 자기 맘대로 침입하고 말이야. 어, 개구리 왕눈이, 에, 개구리 왕눈이. 개구리 왕눈이. 좋았어. 둘. 아, 스태미나가 너무 모자란다. 이게 보통 스태미나는 몇 가지 찍어요, 이거? 지구력? 오! 어? 이 저주 뭐야? 아, 저주에 걸려서 방황했는데 갑자기 왕눈이가 엄청 세게 때렸더니 죽어버렸어요. 아, 어렵다. 진짜 이 맵이, 이 맵 너무 어려운데요? 이게 약간 일, 이, 삼, 일, 이, 삼 렘 잡는 거에 비해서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그것도 없어요. 일, 이, 삼 렘 잡을 때는 그 뭐야, 길이 거의 가는 길이 정해져 있었는데 여기는 지금 가는 길도 없고 이렇게 어렵게 계속 돌아다니면서 찾아야 돼서, 그리고 막 엄청 잘했다. 어? 잠깐만. 불 켰어요. 문 열어주세요. 불을 켰는데 문을 안 열어주네? 어? 불을, 불이 하나 더 있나요? 설마? 불 두 개 다 켰는데. 아, 여기서 또 난관에 봉착했네요. 그러니까 이 맵은 진짜, 아니, 삼 렘에서 지금 사 렘 잡으러 가는 건데 이게 세상에 이거, 이거 괜히 걸음만 계속 느려지고.
길은 찾지도 못하겠고. 아, 세 개예요? 아, 아까, 아까 세 개 끄라고 읽어본 것 같은데 또 이런다. 아, 또 이런다 이거. 저주 이거. 아, 세 개. 하나 또 찾아야 되는구나. 하나는 어디 있을까? 아무래도 하나는 이쪽이 아니라 핀란의 성체. 여기서부터 일단 일로 가서 찾아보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바닥에 힌트가 있으니까 그걸 잘 찾아서 그걸 잘 읽고 한번 불을 끌어 가볼게요. 이게 완전 지금 거의 소방수인데. 오케이. 여기가 그 옆인데 저기 소울이 여러 개 있고, 일단 저쪽으로 가볼게요. 저런 데로 가면은 일단 뭐라도 나오더라고요. 아씨, 간장게장형이다. 아, 늑대 있는 데서 보면 다 보여요? 늑대로 가자, 늑대로 가자. 간장게장형이 쫓아온대. 간장게장, <laughs> 간장게장형이 엄청난 속도로 쫓아온대요 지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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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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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돌아갈래, 다시 돌아갈래, 나 돌아갈래. 후, 굴러. 굴러. 아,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야 되는데? 이압! 아이씨. 아이씨, 노 눌렀어. 여기서 에스트병 빨아주고 사용한다. 예. 오케이. 왠지 죽는 거는 자존심이 <laughs> 약간 자존심이 상해서 죽지는 않고 그 저거 귀환하는 걸 썼어요. 아, 이 게임 소울을 모아야 되는데 소울을 모을 수가 없네. 그냥 한 삼천 개? 삼천에서 사천 소울 정도 모으면 바로바로 가서 업그레이드하고 와야겠어요. 이거 이러다가 여기다, 여기. 아, 여기서 내려다보면 어? 잠깐, 말씀하신 거랑 뭔가 조금 다른데요? 이게 나무가 너무, 어? 나무 숲이 너무 우거졌는데? <laughs> 숲이 너무 울창한데요, 이거? 어, 밑에서 볼 때는 아니랬는데? 어디 있냐? 어디냐? 나와라. 저기는 끈 것 같고.
여기는 화토불, 화토불이었고, 여기 뭐지? 아, 여기 밑에, 아, 아, 위를 봐요? 그래서 앞을, 아, 저건가? 아, 저거네요. 이것도 있고. 아, 요거구나. 그러면 저거구나. 저 앞에 저거. 오, Yes. <laughs> 이거 진짜 이거 안 가르쳐줬으면 한 세 시간 헤맸을 거예요. 요, 요건 끈 거, 이렇게 불이 꺼진 건 끈 거고, 저 불 켜진 데로 가야 되는 거죠, 지금? 오케이, 찾았다. 이 자식들 이거 상대를 안 하겠어. 이쪽이다. 이쪽이야. 드디어 찾았어요. 감사합니다. 이야, 야, 이 게임은 이거 진짜 공략 없이 혼자 하면은 거의 지옥인데요, 이거? 하긴 다크소울이 원래 그런 게임이긴 하지만, 아, 그, 아, 얘가 이거구나. 내가 저주 걸려가지고 가다가 계속 죽었던 데네요, 얘가. 이 자식들. 아, 야, 이제 지친다. 날 좀 놔줘. 나 불 끄고 다른 데로 가고 싶어. 이 맵은 너무 힘들어. 나를 너무 지치게 한다. 아, 또 왔네. 이 자식, 이 자식. 이쪽이야. 이쪽으로 우직하게 난 걸어간다. 드디어 내 갈 목표를 찾았어. 아씨, 여기 왜 못 올라가? 여기 이렇게 작은 턱이 있는데 왜 요만큼을 못 올라가는 거야? 아, 저기 아이템이 있는데 일단 아이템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아니야, 사실 <laughs> 아이템이 중요하지. 그쵸? 아이템부터 먹고. 나의 다크소울 쓰리를 플레이하게 해주는 원동력. 아이템. 획득, 지역, 자독의 이끼 덩어리. 요거 있으면 좋죠. 독 풀 수도 있고. 이쪽으로 쭉 또 갈게요. 아, 여기가 이러니까 못 찾지. 이게 가는데 이렇게 느릿느릿하게 가니까 이쪽은 가기가 싫어가지고, 아, 여기 가기 싫어가지고 안 갔더니 여기다 숨겨놨었어. 어, 여기 뭐야? 쐐기석 파편? 이거 말고 쐐기석 파편 큰 게 필요한데 이제. 요, 여긴가?
여기 아닌가? 제발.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우씨. 오우씨. 좋아. 아싸, 찾았다. Yes. Oh yeah. 감사합니다. 덕분에 찾았어요. 나이스. 오. 어? 어, 열린다. 오, 드디어. 이게 사냄으로 가는 길일까? 새로운 맵으로 가는 길일까? 아마 네 번째 네임드를 잡는 거겠죠? 네 번째 네임드를 잡기 전에 다크소울을, 다크소드를 먹어야 하나? 어, 이 맵은 진짜, 와. 이거, 이거 너무 지옥, 지옥인데요, 이거? 어휴, 씨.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놨지? 아, 여기 아이템을 다 챙겨가고 싶긴 하지만 이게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이 맵을 일단 탈출할게요. 아, 오우! 나이스. 아, 노가다 하는 방법 또 있어요? 아, 그거는 나중에 그럼 찾아서 노가다를 해야겠네요. 아까 그 빨간 방패 생기는 애, 멋있는 애, 걔가 걔를 죽이는 거죠? 전송? 성체 유적. 일로 가서 문을 지나가면 네 번째 네임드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좋았어, 간다. 아, 드디어 저 견고했던 돌문이 활짝 열렸네요. 응? 누가 푸르르 그랬는데? 아, 저 양념게장 때문에 저긴 가지도 못하고. 잘했다. 제스처 한번 취해주고 신나니까. 바이바이. 어, 이 갑옷 입으니까 캐릭이 좀 살찐 느낌인데? 그쵸? 뭔가 부해 보이는데? 이야, 희망 없다고. 왜 희망이 없어? 왜 이런 메시지가 써있는 거야? 상실석. 아이템도 상실석이 나왔어요. 얍?
아, 얘 또 소리 지른다. 아, 무시하고 무시하고 일단 지나갈게요. 이 맵을, 맵이 어떤 맵인지 봐야 되니까. 이하 멀리 돌아가는 길 유효. 아, 어? 어? 엄마? 오우씨, 쟤네 왜 두 명씩이나 나와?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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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갈 땐 가더라도 아이템 하나는 괜찮잖아? 오우씨, 깜짝, 깜짝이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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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갑자기 일어나고 그래. 아이, 놀래라, 씨. 좋았어. 이게 어차피, 어차피 이거 죽는 각이에요, 지금 딱 보니까. 뛰어내려, 씨. 다 무시해, 다 무시해. 간다. 들어가. 연다. 그렇지. 제발 열면서 맞지만 말아라. 맞지만 마. 때리지만 마. 오, 예. 예. 어?